우와, 감동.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걸 믿을 수가 없어.
자자, 사진 찍읍시다. 하얀 쪽배 일 호 달나라로 가자!
하얀 쪽배 일 호는 달에 갔다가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죠?
그래요. 저 로봇들이 달에다가 자그마한 기지를 만들 거예요. 다음에는 사람이 가서 지내야 하니까.
그럼 다음에는 본부장님도 가실 거예요?
갈 거예요. 내 어릴 적 꿈인데 가서도 연구해야죠.
이제 로켓까지 연결됐고.
잘했어.
아, 아파.
<laughs> 그럼 남은 건 관제소 시스템인가?
거기도 해야지. 관제소에서 발사를 취소하면 안 되니까. 어?
왜 그래?
본부장님, 이제 관제소 갈 시간인데.
아이, 잠깐만. 한 번만 더 보고. 역시 멋있어.
아, 몇십 년이 걸려서 결국 해내는구나. 능제, 너 같은 녀석 때문에 사람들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고 믿나 보다. <laughs> 어? 거긴 누구야?
야옹해, 야옹!
야옹.
매기 박사님?
혼자 사진 한 번 더 찍으려고요.
여기 보안 카드는 없으셨을 텐데 어떻게 들어오셨죠?